이걸로 먼저 골프 임팩트부터 한번 시작해볼까?
이렇게 여기를 밀어서 백이 밀어간다면 똑같이 진행을 시킨 후에 뭐 여기 하나 덜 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2단 젖히는, 그러면 백은 또 중앙을 하나 끊어두고 이쪽을 2단 젖혀서 뒤에서 패가 일어나면서 또
네. 네.
아, 아,
여기까지가 어떤 상황인지, 이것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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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근데 이렇게 느는 수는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면 백은 변수를 쳐서 뒤에 나가고
오늘도 상대 턴으로 시작됐네.
지금 기본적으로는 흑이 불만이 전혀 없습니다만 최종 극단이 일로 이쪽에 우드 타서 이렇게까지 두었는데 상대에게 이쪽의 모양에 대한 돌파를 허용했다는 것 자체가 좀 배석이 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실전
네. 일단
Great shot!
구례하시라고?
최종 극단이 논목자 씌움에 대해서 우표를 찔렸다고 볼 수 있는
어디 보자.
Light rough.
굉장히 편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이고, 나이손을 지나서 리러프까지 갔어.
네. 자, 우하 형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보시죠.
Your turn. Take shot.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6, 7,
Bunker.
난 더 갔네, 벙커까지.
일단은 어떻게든 우상 형태의 측면을 좀 살리고 싶을 텐데요.
아유,
Opponent's turn.
우하귀가 약간 허무하게 처리가 되는 순간 우상귀에 흑이 한 칸 띄어져 있는 자세는 분명 득신보다 못합니다.
네.
지금 우상귀에서 한 칸 띄어져 있는 자세를 기득으로 만들기 위해선 우하귀에서부터 우변에 걸친 싸움으로 이끌어가거나 혹은 흑이 큰 모양을 낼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
Perfect shot.
당장에 계속 상황을 좀
퍼펙트샷이라고? Nice on.
Nice on.
지금 너무 좀 몰린 느낌도 들고요.
저런 식으로 서로 좀 무난하게 처리가 되는 순간 우상귀에 한 칸 띈 수가 좀 심리가 부족한 될 가능성이 높아요.
Your turn. Take shot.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Nice on.
Nice on.
흥미진진하네 이거. 아, 스타트부터 이렇게 흥미진진한 건 정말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이거.
Opponent's turn.
기돌보다는 좀 날일자 사이를 수를 줄여서 지키자니 조금 발이 느린 것 같고 좀 효율적으로
네.
Par.
먼저 파를 기록했어?
For par.
나도 파찬스 역시 똑같네.
당장 저 형태는 흑이 나와 끊는 수법이 남아있지만 흑이 나와 끊는 자세가 일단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 수 있습니다.
아, 난 안 들어갔네.
그럼 백도 한 수를 들여서 지키지는 않겠군요.
지금 당장은 지킬 가능성보다는 오히려 우하귀 쪽으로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준우승이구만.
그래서 표정 일단도
Lose.
아, 시작부터 이렇게 준우승으로 출발하면 좀 그런데.
서로 기준가요?
응. 예요.
이제 많이 진행돼야 돼요.
이 사이즈의 필요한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여긴 나이스온이 바로 건너편에 있으니까 이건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다.
Great shot.
고래하시라고?
저구 바탕으로 해서 보고 있어요.
참 쉽게 가네.
최종 6단 2%
Nice on.
Nice on.
이세돌 구단과 최정 6단의 바둑 다툼입니다.
Your turn. Take shot.
최정 6단이 의욕 넘치는 기싸움을 시도하고
Perfect shot.
퍼펙트인데.
지금까지의 진행만 놓고 보면 작전 실패입니다.
오, 나도 왔어. Nice on.
Nice on.
흥미진진하네 이거.
Opponent's turn.
이거 정말 흥미진진하게 펼쳐지고 있어 지금.
후반 이세돌 구단이 약간 기분 좋은 출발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수순이 길게 진행된 것도 아니고요.
아이고, 비껴가 버렸어?
횟수도 길고.
난 어떤 찬스가 주어질지 볼까?
For eagle.
이글 찬스. 오, 이거 좋은.
지금 이 하변 형태는 누가 누구를 공격한다고 봐야 되나요?
놓칠 수 없어.
일단 이세돌 구단 지금은 하변에 갈라쳤던 한 선수를
이글!
Eagle.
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중앙 쪽으로 비슷한 양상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가볍게 이겼네 이번에는.
Win.
흑의 수성하고 흑이면서 하변의 약한 점이 좀 치달리고
와, 첫 번째 대결에서는 아쉽게 준우승을 했는데 여기선 두 번째 경기에서는 이글을 차지하면서 드디어 승리를 거뒀어.
하변이 강한 압박을 네, 그렇습니다.
네, 흑의 공격을 시작해 보이는데요.
최정 6단이 하변을 유지하고 있었던 것이 지금 저 날일자 이후에 백이 투가 남으면 흑이 나와 끊어서 싸울 수 있다는 뜻인데 이 선수의 필요한 흑의
Great shot.
고래하시라고?
싸움이 드디어 시작되려고 있습니다.
둘, 셋,
Fairway.
에이.
일곱, 여덟, 아홉, 열, 백,
Your turn.
한 번 더 사용합니다. 백도 약점이
Take shot.
네. 그리고 하변을 틀어막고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하는 순간 그 이후에는 백도 돌이킬 수 없는 튀어난 스위치 공간이 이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네.
Fairway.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거 정말 흥미진진하네 이거.
만약 공 들어간다면 어느 한쪽이
Opponent's turn.
네.
일곱, 여덟, 아홉,
오, 상대 공보다 더 앞쪽에 가 있네. 이건 내가 좀 더 멀리 갔다는 거지, 상대보다.
를 한 번 더 사용합니다.
Perfect shot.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퍼펙트샷이라고?
이세돌 구단도 최정 6단의 이 스위치 능력에 대해서는 익히 들은 바가 있을 테고 지금 충분히
Fairway.
에이.
Your turn.
둘, 하나, 둘, 셋.
Take shot.
싸움이 시작되기 전에 되게 연결고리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교환을 하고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나서 하변을 틀어막겠다는 거고요.
네.
여기 흑이 이어진다면 그때는 백도 회전을 틀어막습니다.
Fairway.
에이. 흥미진진하네 이거.
둘, 둘,
Opponent's turn.
과연 누가 이길지 이거 정말 궁금한걸.
넘어가겠습니다. 저도 자체는 제 앞집입니다만 저 교환을 하고 나서 템포를 잡기 위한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어디?
그런 교환이죠.
Nice on!
Nice on.
그냥 한 흑은 저는 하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Your turn.
백이 한 번 더 싸움을 있는데
나도 이제 바로 nice on까지 얼마 안 남았네.
Take shot.
둘, 하나, 둘, 셋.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어디? 오, 나도 왔어. Nice on!
지금은 더 교환시키는 웬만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흑이 저렇게 두는 것은 좋진 않은데
Nice on. Opponent's turn.
하변이 급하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세돌 구단도 하변으로 바로 가진 않네요.
일단 지금 백이둔 자리가 워낙 좋은 자리가 되었고
네.
지금 하변을 넘겨서
버디!
Birdie.
어이구, 버디 기록했어? 이건 나도 마찬가지겠다.
For birdie.
좀 전에 이글에 성공했는데 이번에는 과연 나 상민이도 버디에 성공해서 첫 번째 챔피언샷까지 갈 수 있을지.
네, 약간 타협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하변 쪽 보겠습니다.
Birdie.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챔피언샷을 하게 됐네.
네, 그 전에도 여기를 교환을 하고 들어가는 저렇게
Draw. Tiebreaker.
타이브레이커.
상황에서 흑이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끊어서 활용하는 게 있기 때문에 또 완벽하니까 슬로우 다운을 어떤 형태의 양상이 네.
그러니까 이 골프 임팩트에서 타이브레이커가 바로 챔피언샷을 뜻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를
샷 한 방으로 결정이 된, 승패자가 결정되니까.
앞서 설명드린 이 수법과 그 끊는 수, 그 약점이 많죠. 그래서 이세돌 구단도 여기를 들여다봐서
Sliced.
슬라이스로 갔어?
그때 여기를 잇는다든지 혹은 이 조합이 참 좋아요.
Fairway.
페어웨이.
이제는 여기를 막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페어웨이로 갔어? 이건 난 nice on만 가도 이길 수 있겠네 이거.
이것은 미리 애초에 교환 위쪽에서 단수 치는 순간
Your turn.
Nice shot 기록하면 더 대박인 거고.
Take shot.
그런데 최장 6단도 그냥 받아치는
Great shot.
훌륭하신데?
하변 쪽을 의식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백이
Nice.
Nice on.
이거는 여기 들여다보는 거가 확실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전투를 피해가요.
이렇게 되면 이제 챔피언샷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네.
내가 이겼어.
Win.
이
역시 나 상민이가 승리를 거뒀어.
다른 곳으로 손을 벌려서 예를 들어서 이런 곳으로 간다든지 하면 포석은 확실히 백이 좋습니다.
자, 이 공을 이 채를 이 공을 이 호랑이 채로 바꿔주고, 여기 있구나. 이 공을 그러면 나는 이 공을 이 채로 바꿔주겠어.
좋아요.
시청자분들도 지켜주시면 일단 유용하게 사용해 주시면
또 상대 턴이네.
맞아요. 그렇기도 하고 동시에 탄력을 생기네요.
Great shot.
흑이 한 점을 막는다면 중앙도 막는 자세가 나오잖아요.
무리하시라고?
중앙을 되게 아래쪽으로
Light rough.
무리하시 뭐해.
일단 밀고 들어가면 한 점이 통으로 연결이 되죠.
릴러프로 가셨구만.
그런 거 합의한 점이 튀어나오고
Your turn.
이제 내 차례가 왔는데
Take shot.
나 페어웨이로 가야 돼.
사실 상대방이 장면에서는 이
Great shot.
무리하신데?
한 점을 어떻게 처리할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떤 말씀이세요?
페어웨이.
Fairway.
아무래도 가장 어려운 득점
Opponent's turn.
지금 첫 판 승부는 그걸 많이 가지고 것은 아니지만은 접근의 일환이고 고급 승마법이죠.
Good shot.
Good shot으로 간다고?
최정혁 단도 다음에
Light rough.
또 리러프로 갔지? 이거 봐.
Your turn.
온다면 끊어간 쪽을 물론 한 점을 뻗어야 되는데 거기 한 점을 살리고 흑이 막을 때 또 한 번 하변을 틀어 막으면 그 자세는 흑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Take shot. Perfect shot.
일단 이렇게 가는 거야. 페어웨이.
Fairway.
이제 왠지 이렇게 가려다가 벙커 갈 수도 있고 월에서 갈 수도 있고.
Opponent's turn.
네, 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좀 사용을 했죠.
아이고, 갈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겠구만.
다음에 흑의 자세가 안 좋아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하고
네.
Good shot.
또 good shot으로 갔어?
결국 지금 단수 친 곳으로
Fairway.
에이.
치면서 쳤을 텐데요.
저도 아까 설명드린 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Your turn. Take shot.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여기서 하변 쪽 특정 자리로 백이 찌르면 그때는 최종 입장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Fairway.
에이.
같은데요. 이쪽으로.
이제 nice on이 보이겠다. 이제 나 상민이한테는
Opponent's turn.
과연 플레이어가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지 지켜보자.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Nice.
Nice on.
그 사이 nice on 간 거야?
Your turn.
여기서 그렇다고 물러갈 내가 아니지.
Take shot. Perfect shot.
퍼펙트 샷인데? 나도 왔다. Nice on.
Nice on.
흥미진진하네 이거.
Opponent's turn.
이거 진짜 흥미진진한 결과야 지금.
바람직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한 점을 따내야 한다면 흙의 자세가 벗어나게 되고요.
에게 비껴 가버렸구만.
네. 방금 전 상황은 이서경
이젠 또 어떤 결과, 어떤 찬스가 주어질지 한번 볼까? 나 상민이한테는 어떤 기회가 찬스.
플레이를 해봅니다.
For par.
다시 한 파 찬스네. 이건 들어가기만 해도 이길 수 있어.
Par. Win.
역시 나 상민이 실력도 만만치 않지? 여기 놔두면 아, 여기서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줘야겠네. 결과는 나 상민이가 더 좋은데 어떻게 기회는 자꾸 상대 턴으로 가는 거야? 이거 참 뜻밖인 일이네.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Nice on.
Nice on.
상대가 nice on으로 갔다고 해도
Your turn.
여기서 만약 나도 이 정도는 문제 없다. 얘 골이나 나올 수 있을지라고 그냥 이게
Take shot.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Bunker.
아, 여기서 벙커로 갔어. 어떡해. 아, 이렇게 갈 줄은 누가 알았겠노. 어이구,
Your turn.
버디를 기록해야 돼. 나도 반드시 이거.
Take shot. Great shot.
그래야인데. 아, 비껴갔구만. Nice on.
Nice on.
아, 아깝다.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